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다 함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예배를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인도자 혹은 가족 중 한 사람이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과 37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작은 유다 나라를 다스렸던 여호사밧 왕은 주변 나라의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 많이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여호사밧 왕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바로 전쟁에 나가서 적군을 만나면 성가대를 맨 앞에 세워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성가대가 아무리 뛰어나도 아무리 노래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전쟁에서 무슨 도움이 될까요? 아니, 무방비 상태의 성가대를 앞세운다고 뭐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이것은 분명히 상식을 벗어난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가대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을 때 갑자기 적군의 대혼란이 일어납니다. 자기들끼리 서로 싸우고 알 수 없는 복병이 일어나서 적들을 완전히 전멸시키고 완전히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골짜기에 모여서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송했습니다. 그리고는 골짜기 이름을 브라가 골짜기라고 그렇게 명합니다. 여기서 브라가라는 뜻은 찬송, 승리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브라가의 날 하면 찬송의 날, 승리의 날이란 뜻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브라가의 날, 찬송의 날, 승리의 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전쟁을 하는 사람은 당연히 전쟁의 원리로 대응해야 그렇게 하는 것이 상식이겠지요. 힘에는 힘으로 가야겠지요. 그러나 신앙인은 전쟁도 믿음의 원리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원리로 가야 합니다. 말씀의 원리로 승부해야 합니다. 여러분 앞에 다가온 전쟁이 있으십니까? 어려운 일들이 있으십니까? 절대로 세상적인 상식으로 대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말씀으로 찬양과 경배로 뚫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셔야 할 때에 그때임을 믿고 믿음으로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시면 하늘이 열리고 은혜가 쏟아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일에서 넉넉히 이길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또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압도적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나눔과 기도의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거나 기도함으로 또는 찬양함으로 여러분은 어려움을 이긴 적이 있나요? 가족끼리 한번 나누어 보시고 같이 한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나눔과 기도입니다. 브라가의 날은 찬송의 날, 승리의 날이란 뜻이죠. 올해 우리의 가정에도 브라가의 날을 한번 믿음으로 정해보시길 바랍니다. 올해 언제가 우리 가정의 브라가의 날이 될 거야. 우리 이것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자. 이런 마음으로 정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를 주실 걸 믿고 믿음으로 감사 기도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